가지급금 볼게요. 가지급금. 돈을 주긴 줬는데 가지급했대. 이 가는 이제 이런 말이죠. 임시. 임시. 그러니까 임시로 지급한 거다. 뭐 우리 가건물 이렇게 하잖아요. 가건물, 임시건물. 예? 가건물. 가, 아니 가건물이야. 가지급금. 뜻을 볼게요. 실제로 현금 등의 지출은 있었는데 계정과목이나 금액을 확정할 수 없을 때 일시적으로 처리하는 자산계정. 그러니까 일시적이라는 얘기예요. 임시적으로 잠깐 썼다가 다시 바꿔야 돼. 즉 무슨 얘기냐면 이쪽에 현금 등 지출이 있어요. 현금이 나갔건 보통예금이 줄어들어 나갔건 현금 등의 지출은 있는데 이쪽에 그것의 계정 과목과 금액이 아직 확정되지 않았어. 무슨 계정 과목으로 얼마인지. 그럼 그걸 확정될 때까지 기다려야 되느냐? 뭐 현실에서는 기다릴 수 있겠죠. 돈이 나갔는데 내용을 모른다니까. 그럼 기다렸다가 알 때 치면 되는데 일단 우리는 이론을 배우고 있으니까 실무상은 그렇게 할 수 있지만 일단 자산이 줄었잖아요. 그럼 자산이 줄었는데 그걸 기다리고 있으면 되겠어? 일단 빼내고 뭔가를 모른다고. 그러니까 이제 이 이름을 쓰는 거야. 그래서 이것도 자산이에요. 그러니까 얘처럼 자산을 내보냈는데 여기 자산이 아니면 부채를 줄일 수도 없는 거고 자본을 줄일 수도 없는 거고 비용이 생길 수도 없을 거니까 자산 내보내고 다른 자산으로 갈아 끼우는 거야. 임시적인 거. 얘도 거의 뭐 임시는 아니죠. 생겼다가 물건 들어올 때 사라지는 것처럼. 그래서 이 계정은요. 임시 계정이기 때문에 재무상태표에 보고가 되면 안 돼요. 일단 썼다가 나도 모르는 걸 남한테 보고하면 안 되지. 응? 원인을 찾아서 바꿔야 돼요. 자, 그래서 추후에 계정 과목이나 금액이 확정되면 해당 계정으로 대체합니다. 일단 몰랐으니까 썼으니까 그걸 내용을 알면 빼고 해당 내용으로 갈아 끼워야 된다. 재무상태표에 보고가 되면 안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사례 볼게요. 영업사원 이창재에게 목포 출장을 명하고 계산 여비 오십만 원 현금으로 줘요. 계산 여비는 출장 가는데 얼마를 정확하게 쓸지 모르니까 계략적으로 계산한 거, 즉 대충 계산해서 준 여비를 계산 여비라고 하는 거예요. 현금으로 오십만 원 이렇게 내보내고 어디다 쓰겠어요? 출장을 갔는데 여비교통비 뭐 이렇게 쓰겠죠. 그럼 뭐 접대를 할 수도 있는 거니까 잘 모르겠다 아직. 가지급금 오십만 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출장을 갔다 와서 이제 여비를 정산합니다. 여비교통비 사용 영수증 금액이 사십팔이야. 잔금은 회수하기로 했어요. 자, 이제 정산을 해야 되니까 원인이 밝혀졌잖아요. 내용 다 빼요. 가지급금이 여비교통비로 확정이 됐군요. 그래서 여비교통비로 사십팔만 원을 쓰고 왔고 잔금은 나머지 회수하기로 했으니까 회사로 돈이 이만 원이 다시 회수가 되면 될 거고, 또는 쓰고 온 여비교통비가 더 많을 수도 있죠. 여비교통비가 뭐 오십이만 원을 쓰고 왔대. 그러면 추가로 현금을 이만 원 더 지불해야 되겠죠. 직원한테. 뭐 이런 나올 수 있는 상황은 이렇게. 그리고 종전에는 이제 가지급금을 거래처를 관리하지 않았는데 지금 간혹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출장을 갔을 때는 이렇게 하고 혹시 문제 지문에 이창재라고 써 있는데 이창재를 찾아봐, 거래처를. 그래서 있으면 그냥 걸면 돼요. 있으면. 없으면 만들지 말고. 그리고 이제 이쪽 문제가 출제가 되려면 가지급금을 정산하려면 프로그램의 데이터에다가 일단 가지급금의 데이터를 깔아놔야 돼요. 자, 이걸 찾아봐. 그래서 거래처가 걸려 있었는지를 봐. 아, 이창재 걸려 있다고? 그럼 이거 할 때 이창재를 빼야지. 근데 저기 보니까 요 전표에 안 걸려 있어요. 그러면 안, 안 빼면 돼. 같이. 걸려 있으면 같이 걸어서 빼고, 안 걸려 있으면 걸 필요 없고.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리고 이제 전도금이라고 옆에 써 있어요. 자, 가지급금인데, 가지급금 비슷한 게 전도금이라고 있다. 그 간혹 출제할 때, 어, 요쪽을 출제를 하는데, 아, 출장비 지급 시에 전도금으로 처리되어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라는 거야? 여기가 전도금으로 되어 있으니까 뺄 때도 전도금을 빼야 된다는 얘기죠. 요, 요 이름이 왜 나왔을까? 그걸 이제 설명을 잠깐 드릴게요. 자, 회계상의 가지급금은 이게 다예요. 현금 등의 지출은 있었으나 그 계정 과목과 금액을 알 수 없을 때 임시적으로 잠깐 썼다가 이것처럼 원인 밝혀지면 없애는 거야. 그리고 십이월 삼십일일이 됐는데 저걸 그대로 남겨놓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건 어떻게 됐든 간에 남아있으면 안 돼. 왜냐하면 저건 재무상태표에 보고되는 계정 과목이 아니에요. 없애서 무슨 원인인지 하여간 찾아서 갈아 끼워야 돼. 자기가 모르는 것을 남한테 보고하면 안 되지. 그래서 이제 어, 여러분의 급수를 넘칠 수도 있는데 간혹 튀어나오는 이름이니까 이 가지급금이 뭐냐. 무기로는 방금 배웠잖아. 이거는 회계학적인 얘기고 이 가지급금 굉장히 중요한 명칭이에요. 세법상으로. 그래서 이제 실무를 하다 보면 세법상 가지급금을 알아야 되는데 이건 이제 아주 꼭대기가 없으니까 지금 얘기만 들어보세요. 왜 그런 문제가 출제가 되는가요? 자, 세법에서의 가지급금은 방금처럼 이런 게 아니야. 회사의 업무와 관련 없이 회사 돈을 누군가 특수관계에 있는 사람이 가져가는 거야. 그 회사 돈을 집게 아닌데 가져가면 안 되죠. 응? 이렇게 가져간 걸 보고 이런 자금을 빌려주는 거, 이걸 보고 가지급금이라고 해요. 뭐 대표적으로 대표이사가 회사 돈을 가져가서 뭐 개인적으로 쓴다거나 회사 경비를 쓰는 게 아니라, 그래서 시험에 출제가 될 때는 뭐 이런 거, 대표이사의 집에서 써야 될 텔레비전을 회사 돈으로 샀대요.
그거 뭐하고 똑같은 거냐면 회사 돈을 가져다가 자기 거 쓴 거죠. 회사의 비용이 아니야. 자기 집에 쓰는 거잖아. 그럼 이걸 뭐라고 보느냐. 세법에서는 업무와 관련 없이 돈을 빌려준 거로 보는 거예요. 이 주식회사는 주식회사 만약에 최대리가 있는데 얘 사람이에요. 사람, 법인. 그러니까 이 돈은 얘 거야. 얘의 업무와 관련돼서 돈을 써야 되는데 여기서 가장 주식을 많이 갖고 있는 최대리가 자기가 대표겠죠. 자기 집에 필요한 티비를 사면 지 돈으로 사야지. 지가 월, 지는 월급도 받으니까. 근데 이 돈을 갖다 이렇게 가져간다고? 이건 회사의 경비가 아니에요. 뭐하고 똑같냐면 이 돈을 얘한테 빌려준 거야. 자금의 대여액이야. 그러면 이제 뭘 받아내야 되냐면 세법에서는 이자를 받아내야 돼요. 그걸 이제 계산하는 것을 보고 가지급금, 그냥 들어만 보시면 됩니다. 시험하고 상관없으니까 인정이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지급금에 대한 날짜를 계산해가지고 이자를 해서 받아서 내야 돼. 다시 줘야 돼, 이자를. 원금 중요한 건 당연한 거고. 그렇게 하는 서식이 여러분 급수의 가장 꼭대기인 법인 조정 서식에 가지급금 인정이자 조정 명세서라는 게 있어요. 뭐 이자율은 뭐 당좌대출 이자율을 쓰거나 가중평균 차입 이자율 중에 뭐 둘 중에 선택해서 쓰는데 보통 당좌대출 이자율이 육 점 구 퍼센트쯤 되거든요. 이거야 뭐 매년 바뀔 수 있겠죠. 그래서 요 정도 이자를 지불하는 거야. 왜냐하면 네 게 아닌데 왜 네 마음대로 돈을 갖다 쓰냐. 개인회사면 모르겠지만. 그때 이제 이런 저, 법인 조정 서식을 자동으로 작성해주기 위해서 매일 가지급금이 생기고 없어지고 하는 거를 쭉 다 모으려면 지금 방금 요런 거, 요 법인 조정 서식을 작성하기 위해서 쓰는 계정 과목이 지금 이건 거예요. 방금처럼 출장 갔을 때 쓰는 게 아니라. 이해되셨죠? 출장 갈 때는 이런 거 계산 안 하거든. 근데 같은 이름 막 섞어서 쓰면 안 되잖아요. 불러와야 되는데. 그래서 실무상은 저렇게 출장 갈 때 잠깐 이런 주는 돈은 이 계정 과목이 아주 특수하니까 요 이름을 쓰도록 하고 있는 거고, 여러분들 실무 가서는 그렇게 하셔야 되는 거고, 예? 시험에서는 이, 시험에서 이제 출장 갔을 때 이렇게 했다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는 것인데, 이렇게 하는 게 더 논리적으로 맞고 이 이름은 아주 특수하다. 예? 그래서 이런 경우에 사용하는 이름이다 라고 봐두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제 시험에서 이렇게 나왔었던 거죠. 대표이사 자택에 사용할 티비를 샀다. 돈이 나갔다. 그럼 현금인데 뭐라? 대표이사 집에 쓸 걸 샀다고? 가지급금이라니까. 돈 빌려준 거하고 똑같아요. 예? 그렇게 처리하도록 시험이 출제가 됐어요. 그럼 이제 나중에 가지급금 처리했던 이 돈, 대표이사 이렇게 티비 샀는데 회사 돈을 가져갔잖아요. 현금, 돈 빌려준 거예요, 이게. 가지급금. 또는 뭐 단기대여금 이렇게 해도 되는데 뭐 천만 원 가져갔다 칩시다.
요 계정과목을 쓰는 이유는 법인조정 소식 이걸 자동으로 작성하기 위해서 쓰는 거고, 그래서 뭐 적요도 걸어요. 적요 일 번, 대표이사 누구, 이 번, 다른 사람 이렇게. 그럼 이제 그 사람 걸 다 불러와. 근데 십이월 삼십일일이 됐어요. 얘가 이 돈을 안 갖고 와요. 그러면 정리해야 되겠죠. 가지급금을 없애. 왜냐면 저 이름을 쓰면 안 되니까. 그리고 여기다 뭐라고 해요? 기간에 따라서 단기 대여금을 이렇게 원 이치로 바꿔야 돼. 돈 빌려준 거라니까. 이렇게. 이해되셨나요? 그 정도만 봐두시면 되겠죠. 가지급금이라는 이름이 아주 특수하구나. 저런 경우에 출제가 되기도 했었다는 얘기예요.